러시아 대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군 백만 명이 손실됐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인류 역사상 가장 피로한 전쟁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러시아군 피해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러시아군의 사망자는 약 이십오만 명, 부상자까지 포함하면 무려 백만 명에 육박합니다. 다음은 러시아 장비 손실입니다. 탱크 약 만 구백 대, 장갑차 이만 이천 대, 포병 장비 이만 구천 대가 파괴되었습니다. 이제는 우크라이나 피해를 알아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도 막대한 희생을 치렀습니다. 사망자 육만에서 십만 명, 부상자 포함 최대 칠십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민간인 피해 역시 참혹합니다. 우크라이나 민간인 사망자 만 삼천 명, 부상자 삼만 이천 명, 총 사만 오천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쟁은 군인만이 아닌 국민 전체가 희생당하고 있습니다. 백만 명이 사라진 이 전쟁. 도대체 끝은 언제일까요? 절대 전쟁은 반복돼선 안 됩니다.